가수 마이진의 따뜻한 마음씨와 선행이 최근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며칠 전 마이진은 아버지와 함께 서울대학교 병원을 방문했다. 이곳에서 그녀는 한 친구의 삶을 구하기 위한 중요한 여정을 시작했다. 마이진과 가족이 돕기로 한 친구는 어린 시절부터 심장 판막 협착증으로 고생해왔다. 시간이 지나며 증상이 악화되었고 긴급한 수술이 필요했지만 천오백만 원에 달하는 수술비를 감당할 형편이 되지 않았다. 친구의 가족은 절망 속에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다. 마이진은 친구의 이야기를 듣자마자 고민 없이 결심했다. 우리가 도와야 해요. 함께라면 할 수 있어요. 그녀는 아버지와 상의해 친구의 입원비와 수술비를 전액 부담하기로 했다. 이렇게 해서 마이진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모습뿐만 아니라 진정한 사랑과 나눔을 실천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마이진과 아버지가 병원을 방문한 날 수술팀 의사들과의 만남은 진지하면서도 따뜻했다. 마이진은 이 친구에게 시간이 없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치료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간절히 부탁했다. 의사들은 마이진의 진심 어린 호소와 행동에 감명을 받았다. 친구의 부모님 또한 마이진과 그녀의 가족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해 주셨어요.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부모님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다. 수술 당일 병원은 긴장감 속에 휩싸였다. 수술은 약 일곱 시간 동안 진행될 예정이었고 마이진과 그녀의 아버지는 병원 대기실에서 초조히 소식을 기다렸다. 그녀는 친구의 가족과 함께 앉아 손을 꼭 잡으며 말했다. 걱정하지 마세요. 분명히 잘 될 거예요. 우리 모두 믿고 기다려요. 마이진의 위로는 친구의 가족뿐만 아니라 병원 직원들에게도 큰 힘이 되었다. 의사들은 적절한 시기에 수술을 받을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조금만 늦었다면 상태가 심각해질 뻔했습니다. 라고 전하며 긴박했던 상황을 설명했다. 수술이 끝난 후 의사는 밝은 표정으로 대기실에 들어왔다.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이제 안정적인 회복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말에 모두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마이진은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친구의 가족을 끌어안았다. 정말 다행이에요. 이제 친구가 건강을 되찾을 거예요. 그녀는 이 소식을 기다리던 팬들에게도 전하며 친구의 상태를 공유했다. 팬들은 그녀의 따뜻한 마음씨에 깊은 감동을 받았고 그녀의 선행이 널리 알려지며 큰 찬사를 보냈다. 마이진은 단순히 훌륭한 가수가 아니라 진정한 천사입니다. 라는 팬들의 말처럼 그녀의 행동은 단순히 한 사람을 도운 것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사랑과 나눔의 가치를 일깨웠다. 이번 사건은 마이진의 따뜻한 마음을 보여주는 것 이상으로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녀의 행동은 단순히 한 사람의 생명을 구한 것이 아니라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도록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다. 마이진은 이렇게 말했다.